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Auto Insigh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모델은 지구상에서 가장 희귀하고 극단적인 하이퍼카 중 하나, 바로 별표 별표 람보르기니 베네노 로드스터, 램보기니 베네노 로드스터, 별표 별표입니다. 이 특별한 차량은 F1RST 무대에서 전시되며 전 세계 슈퍼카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베네노 로드스터는 2013년 람보르기니 창립 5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세상에 등장했습니다. 단 9대만 제작된 이 모델은 람보르기니 역사상 가장 한정적이고 수집가들이 열망하는 궁극의 하이퍼카입니다. 첫눈에 보는 순간 베네노 로드스터는 마치 미래에서 날아온 우주선처럼 보입니다. 날카로운 선과 Y자 형태의 디자인, 거대한 공기 흡입구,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계산된 바디라인은 모두 극한의 퍼포먼스를 위해 존재합니다. F1RST 무대에서 이 차는 단순히 전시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적 순간을 상징합니다. 심장을 울리는 이 괴물의 동력원은 바로 6.5리터 자연흡기 V12 엔진입니다. 무려 750마력을 발휘하며 초고속 7단 ISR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2.9초 만에 도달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355km에 달하며 이는 단순한 오픈카가 아닌 진정한 레이스 머신임을 증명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전투기 조종석에 앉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탄소 섬유가 가득한 인테리어, forged composite bucket seat, 그리고 람보르기니가 자체 개발한 카본스킨 소재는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렬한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운전자 중심의 간결한 디자인은 모든 것이 속도와 집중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루프가 없는 로드스터만의 매력은 운전할 때 더욱 강렬하게 드러납니다. 오픈톱에서 울려 퍼지는 V12의 굉음, 바람이 관통하는 캐빈, 그리고 가속 페달을 밟을 때마다 느껴지는 강력한 폭발력은 말 그대로 감각의 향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드라이빙이 아니라 잊을 수 없는 경험입니다. 베네노 라는 이름은 스페인어로 독, poison을 의미합니다. 그 이름처럼 이 차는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의 마음에 강렬한 독처럼 파고듭니다. The Auto Insight가 이 모델을 조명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예술과 전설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베네노 로드스터는 그 희소성으로 인해 가격 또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있습니다. 경매에서 700만 달러 이상에 거래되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는 더 커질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소유한다는 것은 단순히 차를 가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람보르기니 50년의 역사와 열정을 품는 것입니다. 이 하이퍼카는 수치나 디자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바로 별표 별표 유산, 레거시, 별표 별표입니다. 람보르기니의 미친 듯한 혁신 정신과 두려움 없는 도전이 집약된 결과물, 미래를 향한 비전을 현실로 구현한 상징입니다. 여러분, 지금 F1RST에서 만나는 람보르기니 베네노 로드스터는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그것은 역사이고 상징이며 자동차 산업을 넘어선 궁극의 아이콘입니다. 여기는 The Auto Insight. 앞으로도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슈퍼카와 하이퍼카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전설적인 자동차를 함께 만나보세요.